네, 안녕하십니까. 오찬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월드리버티파이낸셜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현재 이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흐름 보시면 정말 이 무빙 자체가 세력들이 작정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어떤 흐름을 보이나요? 바로 이 상장한 이후에 급격한 눌림을 주면서, 자, 그런데 이 눌림 구간에서 오히려 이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지면서 개미털기 흐름이 나오고 이 아래 구간에서 매집을 했던 증거를 포착하실 수 있죠. 자, 이렇게 이 변동성이 강화되는 흐름이 나오는 게 바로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이 상장하자마자 정말 중요한 호재 이슈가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이 이슈에 대한 파악을 우선적으로 하게 된다면 우리가 이런 변동성 구간이 나올 때 오히려 하단에서 매수의 기회, 그리고 이 상승이 나왔었을 때 적절한 목표가에 대한 대응까지 가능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슈 집중해 주신다면 정말 이 강력한 상승 흐름을 전부 다 만끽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어떠한 이슈를 앞두고 있을까요? 자, 바로 이 lockup이라는 정말 이 강한 이슈를 앞두고 있습니다. 자, 이 lockup 이벤트 세력들한테 그리고 시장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호재 중에 하나죠. 자, 평균적으로 이런 lockup 이벤트 나오게 되면 현재가 대비해서 오백 퍼센트, 많으면 천 퍼센트, 이천 퍼센트까지 자, 올라가는 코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lockup 이벤트가 왜 이렇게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지를 아셔야 우리가 현재 자리에서 베팅해 볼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해 볼 수 있다는 거죠. 자, 왜냐하면 자, 세력들은 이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상장하기 이전부터 자, 이 투자금을 넣어둡니다. 자, 이 투자금에 대한 단위가 단순히 백만 원, 천만 원이 아니고 최소 이 수백억 원이 되는 자금을 이 재단 측에 투자를 해두는 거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 재단으로부터 일정 물량을 세력들이 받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세력들이 이 물량을 평생 갖고 있을 생각으로 투자했을까요? 자, 결국에 세력들도 이 상장한 이후에 이 고점에서 매도해서 자, 수익을 챙길 생각으로 자, 이 생태계 초기서부터 투자금을 넣어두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lockup 해제, 즉 세력들의 물량을 드디어 이 매도할 수 있는 시기가 다가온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세력들은 이 lockup 해제 직전에 이렇게 개미털기 흐름을 만들어내고 이 가격 자체를 올려버린다라는 겁니다. 자, 왜 상승을 만들어낼까요? 자, 왜냐하면 세력들의 수백억의 물량을 현재 이 삼백 원대에서 매도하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가격대를 높여서 정말 이천 원, 삼천 원대에서 매도하는 게 좋을까요? 자, 당연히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이 가격대를 올리면 올릴수록 수백억의 단위의 천문학적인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텐데, 자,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lockup 일정을 숙지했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 구독자분들이 하셔야 될 게 있죠. 바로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할지에 대한 계획을 먼저 세우셔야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매수보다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? 바로 이 매도 타점이거든요. 자, 왜냐하면 이 lockup 해제가 임박하면 강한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 고점에서 lockup이 해제된 이후에는 자, 세력들이 자신들의 잠겨 있었던 물량을 드디어 매도하기 시작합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시장에서는 유통되지 않았던 물량이 쏟아지기 때문에 이 고점을 찍고 이 급락하는 흐름을 많이 보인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가장 초점을 둬야 될 게 결국에 이 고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매도 포지션을 잡아갈 수 있을지, 자, 이 내용이 바로 이 수익률을 결정하는 핵심이라는 거죠. 자, 그런데 이 급락이 너무나 무서워서 자, 일찍 매도를 하게 된다면 자, 우리가 큰 상승을 볼 수 있는 기회조차 놓치게 될 것이고, 자, 그런데 또 너무 욕심을 내다 보면 자, 이 고점에서 매도를 망설이게 되고, 자, 그러다 보면 순간적으로 이 급락을 맞으면서 자, 손실까지 이어지는 케이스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바로 이 핵심이 lockup 해제 일정 일 큐에서 이 주 전에 안전하게 매도하시는 게 바로 이렇게 고점에서 우리가 이 매도 포인트를 잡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말로만 설명드리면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특히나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최근에 이 lockup 일정이 다가오면서 강한 흐름이 나왔던 코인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어떻게 잡아드렸는지 자, 말로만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직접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대한 lockup 일정과 이 목표가, 매수가에 대한 맥점을 잡는 방법까지 자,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어떻게 안내드렸는지 예시 같이 한번 봐야겠죠. 자, 일단 솔레이어 코인 제가 이 lockup 일정과 세력들의 평균 단가 보내드렸고, 이 매수가 천삼백 원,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삼천이백 원, 이 차 목표가 사천이백 원 잡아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코멘트로는 이 목표가 상관없이 사월 말에 전량 매도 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죠. 자, 그래서 이 바닥권에서 타점 잡아드려서 일 차, 이 차 목표가 모두 도달시켜 드렸고, 자, 오월 달에 이 lockup 해제가 되면서 폭락세 나왔죠. 자, 그래서 이 코멘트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월 달 전량 매도까지 날짜까지 제가 잡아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월렛 커넥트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오월 달에 월렛 커넥트 구독자분들에게 강조드렸죠. 이 lockup 일정과 토큰 소각 계획에 대해서 이 자료로 보내드렸고, 그리고 매수가 오백오십 원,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천이백오십 원, 이 차 목표가 천팔백오십 원 말씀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날짜로서는 오월 삼십일 전에 전량 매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자, 그리고 나서 일 차 목표가, 이 차 목표가 전부 도달했고, 그리고 유월 달 들어오면서 lockup 해제가 되면서 이 폭락세 전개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최근에 강세를 보였던 퍼지 펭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월 말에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드리면서 lockup 일정과 그리고 토큰 소각 계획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. 자, 매수가로는 십오 원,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삼십 원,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현재 진행 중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퍼지 펭귄도 제가 목표가 상관없이 전량 매도해야 되는 날짜까지 제가 보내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이 바닥권에서 일 차 목표가 도달한 이후에 이 차 목표가 진행 중에 있죠.
자, 이렇게 구독자분들에게 자료와 함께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, 자, 그리고 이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예상 날짜까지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잡아드렸던 최근의 코인들 보시면서 이 lockup 일정 코인들 어떻게 매매 타점 잡는지 자, 이제는 확인하셨죠? 그래서 제가 오늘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안내 드리려고 이 자료집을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이 자료집 내용 보시면 제가 lockup 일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정리해 왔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어디서 매수, 매도에 대한 맥점을 잡아볼 수 있는지, 그리고 세력들의 지갑을 추적하는 방법까지 자, 모두 다 담아왔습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여기서 강조해 말씀드리자면, 자, 구독자분들 욕심을 내시면 안 됩니다. 자, 사람의 욕심이란 게 정말 무서운 게, 자, 삼백 퍼센트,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다 보면 천 퍼센트, 이천 퍼센트 수익을 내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거든요. 자, 그러면서 이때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, 자, 차트가 좋아서 조금 더 홀딩해 봐도 되지 않겠냐라고 많이 물어보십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에 문제점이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 이후까지 물량을 보유하게 되면 제 고점에서 이 세력들의 급격한 물량 매도를 피하지 못하고 이 급락을 그대로 맞으면서 자, 손실까지 이어지는 케이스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매 포인트 잡으시는 부분 꼭 숙지하셔야 됩니다. 자, 차트 분석 이야기 많이 하시는데, 자, 이 고점에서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대량의 물량을 매도해 버리는데, 자, 이걸 어떻게 차트 분석으로 잡아내겠습니까? 자, 그래서 현재 이 자료집 내용 보시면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제가 재단 측 일정 확인해 와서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술해 놨고, 그리고 사 페이지부터는 우리가 어디서 매수, 매도에 대한 맥점을 잡을 수 있는지 제가 예시 차트까지 모두 다 넣어두면서 정말 초보자분들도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해 놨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자료집 내용 받아보시는 방법, 네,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영상 보시면서 번호 외우셔서 문자 페이지 키시기 자, 힘드실 수 있죠. 자, 그래서 제가 문자로 연결되는 자, 간편 링크를 하나 만들어 두었습니다. 자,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페이지로 넘어가니까 자, 거기에 전송 버튼 하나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자, 보내드리는 이유가 저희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발송해 드리는 거니까 자, 영상 좋아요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좀 항상 안타까운 게 이렇게 상승 전에 강조 드릴 때는 사실 많은 분들이 시청하시지만 정말 실행에 옮기시는 분들은 몇 분 안 계시더라고요. 자, 결국에 상승이 다 나오고 나서 그때서야 더 많은 연락이 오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오늘의 기회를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기회라는 것은 사실 자주 오지만 자, 그것을 실제 실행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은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법이죠. 자, 제가 노력해온 이 타점과 자료에 대해서 한번 받아보시고 나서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